아, 이제 십 번, 십구 번이 이제 가루라 대중, 가루라왕 대중들의 득법과 게송. <clears throat> 일. 득법. <clears throat> 부차 대속질력 가루라왕은 덕무착무의 안으로 보관찰 중생계 해탈문하니라. <clears throat> 다시 또 대속질력 가루라왕은 집착이 없고 걸림이 없는 눈으로 중생세계를 널리 관찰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그 어떤 사물이나 어, 사건이든지 그 저 사물과 사건을 어, 바르게 보고 또 넓게 보려면은 편견이 없이 이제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어떤 뭐 치우친 감정이나 어, 집착이 있거나 어, 걸림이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이 부분에서 어, 실수를 자주 합니다. 어, 어떤 상대의 말을 들을 때는 한 사람의 말만 들어갖고는 항상 패착이 일어납니다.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됩니다. 양쪽 말을 다 들어보고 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은 사람이 안 그래요. 나하고 좀 친한 사람이 나한테 어, 찾아와 가지고, 아, 내가 누구 때문에 어, 억울해서 죽겠다. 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막 손해를 많이 봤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피해를 많이 봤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험담을 하고 어, 욕을 하고 막 하거든요. 그러면은 같이 듣는 친한 사람은 그 이 사람만 말만 듣고 그 사람의 말에 동조를 합니다. 아, 동조를 해갖고 그 사람을 죽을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큰 실수를 하는 지 않습니까? 한 사람 말만 듣고 한쪽 말만 듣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그쪽 사람은 뭐, 뭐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누구든지 아 그러면은 그렇다나 네, 뭐 당신 말만 듣고는 내가 판단을 못 하겠다. 어, 내가 그쪽 사람 말도 한번 들어보고 그 네가 억울한지 안 억울한지 내가 그때 내 뭐 의견을 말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 사람도 더 찐맛이 없어가지고 더, 더 이상 말도 안 할 거예요. 자꾸 받아주니까 동조를 해주니까 이제 더 이제 막 이제 그 기가 살아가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어, 어떤 사건이든지 어떤 사물과 그, 그런 것을 바르게 넓게 보려고 하면은 항상 양쪽 다 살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불가게, 불가개보개 가루라왕은 덕보 안주 법계하여 교화중생 해탈문하니라. 불가개 복의 가루라왕은 법계에 널리 안주해서 중생을 교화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어, 수많은 중생들을 우리가 어, 교화를 하려고 하면은 어, 법계에 널리 안주해야 합니다. 어, 그 이제 어, 오늘날에 우리가 이제 뭐 포교라든지 전법 어, 이런 것도 어, 세상, 세상과 이제 함께하고 세상 사람들과 가까이 해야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만나고 불법을 널리 이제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처님께서는 이제 우리 그 스님네들의 이제 수행처를 항상 저작거리 변두리에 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오늘날 그 중국이라든지 우리 한국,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대승불교 쪽에서 보면은 도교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사찰들이 크게 산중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산중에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하고 접촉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찾아오는 사람 외에는 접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포교하는데 전법하는데 많은 어떤 걸림이 되고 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불교도 초, 초창기에는 안 그랬습니다. 우리 신라 불교를 보십시오. 신라 불교 같은 데 보면은 처음 저작거리에 사찰들이 다 있었습니다. 다 있었는데 어느 쪽부터 이제 또 영, 그 도교 영향도 받았지만은 특히 이제 조선시대 때 어, 숭유억불 정책을 해갖고 불교가 이제 어, 나라로부터 탄압을 받을 때 어떤 그 탄압을 피해갖고 산중으로 산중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그것이 자리를 잡았는 거예요. 자리를 잡았는데 사실은 부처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어, 우리가 따르려고 하면은 이는 산중에 있어야 될 것이 아니고 도회지 인근 지역에 그런 데 가서 있어야만 그래야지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부처님 당시에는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어, 도회지 인근에 앉아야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 당시에 참 탁발해갖고 먹고 살았잖아요. 산중에 있으면서 동네도 없는데 어떻게 탁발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 어떤 그 탁발도 해야 되고 또 탁발하면서 어, 사람들도 또 교화도 해야 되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탁발을 하지 않으니까 그나마 이제 산중에서도 어, 생활이 가능하고 어, 또 이제 교통편이 좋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큰 어떤 지장은 없는데 그래도 부처님 가르침은 어, 스님네들의 수행처는 항상 저작거리 변두리에 있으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청정속질 가루라 왕은 덕, 보, 성취, 바라밀, 정진역, 해탈문하니라. 청정속질 가루라 왕은 바라밀의 정진력을 널리 성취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clears throat> 불교의 이상인 음, 보살의 덕목은 우리가 아, 육바라밀과 십바라밀을 닦는 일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와 같은 이제 바라밀의 정진력을 성취하는 일은 어, 불교의 수행의 근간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항상 음, 바라밀을 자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오늘 이제 또 바라밀에 대해 그 <clears throat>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상기해 보면은 어, 십바라밀에 대해서 이제 어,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보시바라밀, 이 보시를 완전하게 성취함, 이 보시의 완성. 지계바라밀, 계율을 안전하게 지킴, 지계의 완성. 이 계율이라고 하는 것은 법입니다. 아, 우리가 나라에는 나라 법이 있고, 그 가정에는 가법이 있고, 또 이런 이제 종교 집단에는 이제 또 이래 또 우리가 종교 집단에 또 법이 있는 것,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어떤, 어떤 쪽이든지 이 법을 잘 지킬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욕바라밀, 인욕을 완전하게 성취함, 인욕의 완성. 정말로 인욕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 한순간에 어떤 그 억누르지를 못해, 참지를 못해가지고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그, 내가 한순간에 잠깐 어떤 고구마 그 화만 누르면은 만사가 태평할 것인데, 그걸 못해가지고 고마 그 폭발해서 우리가 그 당하는 거는 흔히 주변에서 아주 많이 보고, 또 그렇게 하고 나서 후회를 얼마나, 얼마만큼 합니까? 그게. 그 정진바라밀, 완전한 정진, 정진의 완성. 정진이란 말은 여러분들이 맡은 바, 내가 맡고 있는 일, 여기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내가 식당업을 하는 사람 같으면 식당업에 최선을 다하고, 내가 회사 다니는 사람 같으면 회사 일에 최선을 다하고, 뭐든지 바르게 어, 어떤 삿된 견해 없이, 삿된 마음 없이 주어진 일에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정진바라밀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선정바라밀, 완전한 선정, 선전의 완성, 선정의 완성. 이거는 우리가 정말로 어, 열심히 정진을 하면은 어, 선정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달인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이제 어, 우리가 참선을 하는 이유도 뭐겠습니까? 선정에 들어가기 위해서 참선을 하는 것입니다. 지혜 바라밀, 분별과 집착이 끊어진 완전한 지혜를 성취함. 분별과 집착이 떠난 지혜의 완성. 뭐 지혜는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육바라밀이고요. 칠 번 방편바라밀.
중생을 구제하기 위한 완전한 방편을 성취함, 방편의 완성. 이 말은 뭔가 하면은 내가 아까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이 어 방편을 썼지 않습니까? 삼십이 두 가지의 모습으로 어 화현해가지고 도둑놈은 내가 도둑이 돼서 어 구제를 하고 어떤 그런 쪽으로 이제 방편을 써서 어 그렇게 구제하는 것이 방편바라밀입니다. 원바라밀, 중생을 구제하려는 완전한 원을 성취함, 원의 완성. 우리가 이제 그 뭐 소원 성취, 원을 항상 이제 우리가 어 빌잖아요. 어 저 중생을 다 어 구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소원을 비는 것, 어 그런, 그런 원입니다. 그리고 역바라밀, 바르게 판단하고 수행하는 완전한 힘을 성취함. 우리가 중생을 구제를 하려고 그러면은 힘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힘이 뭐, 뭔가 하면은 결국 지식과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식과 지혜가 없이 우리가 중생을 바르게 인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힘이에요. 역바라밀. 그리고 이제 지바라밀. 중생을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완전한 지혜를 성취함. 이것이 이제 우리가 화엄경의 십바라밀입니다. 어, 불대심 장엄 가루라왕은 덕 용맹력으로 임열의 경계 해탈문하니라. 불태심 장엄 가루라왕은 용맹스러운 힘으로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여래의 경계에 이제 들어가려면은 중생이 본래부터 여래와 동등하다는 견해를 가지고 어, 당당하게 용맹스럽게 불법에 어, 임해야 합니다. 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나는 부처다, 나는 여래다. 어, 여래의 행위를 하는 것이 어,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나는 도저히 그, 그, 저는 부처님의 어떤과 비교도 할 수 없다. 뭐 어떤 여래와 비교도 할 수 없다. 이런 어떤 마음을 가지면 것 같으면은 그 경계에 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나는 본래부터 여래고 본래부터 부처다 하는 것을 항상 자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야만 어, 우리가 여래와 동등하다는 어, 어떤 그런 견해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대해처섭 지력 가루라 왕은 덕입 불행 광대지혜해 해탈문하니라. 대해처섭 지력 가루라 왕은 부처님이 행하는 광대한 지혜바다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부처님은 평소에 무엇을 행하면서 사시는가? 이건 강대한 지혜의 바다를 행한다고 그렇게 이제 하였습니다. 부처님은 진리를 깨달으시고 그 깨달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일을 일상생활로 그렇게 이제 하셨습니다. 어, 진리를 깨달았다 하는 그 말은 깨달음의 지혜를 성취하였다 하는 그런 이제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지혜를 널리 이제 펴고 있다는 사실을 불교를 믿는 음, 사람들은 그 반드시 이제 알아야 하는 음, 것입니다. 겸법 정광 가루라 왕은 덕 성취 무변 중생 차별지 해탈문 하니라. 겸법 정광 가루라 왕은 끝없는 중생을 성취시키는 차별된 지혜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음, 많고 많은 중생들을 모두 다 성취시키려면은 차별화된 어떤 그 지혜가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어, 중생이 다 차별함으로 그 중생들을 교화하고 성취시키는 어, 지혜 또한 어, 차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뭔 말인가 하면은 중생을 제도하는데 어, 맞춤식 제도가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차별화된 어떤 그런 제도, 어, 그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묘음관계 가로라 왕은 덕 장엄 불법성 해탈문 하니라. 묘음관계 가로라 왕은 불법의 성을 장엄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불법의 성을 우리가 장엄하는 일은 어, 불법을 지키고 또 보호, 보호하고 또 불법이 더욱 빛나도록 온갖 방면으로 돕는 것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어, 뭐 정치나 뭐 경제나 뭐 교육이라든지 언론, 문화, 예술 뭐 등등의 모든 불법의 성을 어, 우리가 장엄해야 할 곳은 너무나 이제 많습니다. 아, 그러나 지금의 현, 현실은 어, 너무나 미미하고 어, 그렇게 거기까지 미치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보첩시현 가로라왕은 덕성치 불각의 평등력 해탈문 하니라. 보첩시현 가로라왕은 깨뜨릴 수 없는 평등한 힘을 성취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음, 그 누구도 깨뜨릴, 깨뜨릴 수 없는 어떤 그런 이제 힘, 그리고, 그리고 이제 누구나 다 갖추고 있는 평등한 힘은 어, 바로 진여입니다. 어, 또 불성이고, 또 법성이고, 자성입니다.
보한의 가루라왕은 덕요지 일체 중생신하여 이이현형 해탈문하니라. 보한의 가루라왕은 모든 중생의 몸을 분명히 알고 그들을 위해 형상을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보살이 이제 중생들을 교화를 하려고 하면은 먼저 그 중생들의 몸과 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 그 중생의 뭐 현재의 그 몸 상태, 그 사람의 현재 마음의 상태가 어떤 줄 알아야만, 어, 우리가 그분한테 교화를 하는데 효과적인 어떤 성과를 낼 수가 있지. 지금, 어, A라는 중, A라는 중생이, 어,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 가가지고 뭔가를 우리가 교화를 하려고 하면은 그게 불편한 몸과 불편한 마음에 어떤 맞는 어떤 그런, 음, 어, 방편을 가지고 가서 교화를 해야 되지, 그 반대되는 방편을 가지고 교화를 하다, 하다 보면은 잘못하면은 욕을 얻어먹기도, 어, 먹을 수도 있고, 어, 핀잔을 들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은 그 중생을 교화를 하려고 하면은 그 상대의 몸과 마음을 잘 알아야 한다. 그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용음 대목정 가루라왕은 덕보입 일체 중생 몰생행지 해탈문 하니라. 용음 대목정 가루라왕은 모든 중생의 나고 죽는 행에 널리 들어가는 지혜의 해탈문을, 어, 얻었습니다. 그 불교 우리가 공부의 목적은, 음, 흔히, 어, 생사를 벗어나는, 어, 또 것이라고도 이제 우리가 하고, 또 중생이 나고, 어, 죽는 행에 이제 들어가는, 어, 그것은 태어나는 것, 또 죽는 문제를, 어, 환하게 꿰뚫어 아는 어떤 그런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어, 뭐 수행을 아주 높게, 높게 이제 하신 큰 어떤 어른 스님들은 내가 어, 어떤 갈 날짜를 알잖아요. 그 이제 그분들은 불교를, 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는 어떤 해탈의 날, 어, 내가 입적하는 날까지도 흔히 알고, 어, 그렇게 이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 불교를, 불교의 공부의 목적은, 어, 우리가 이제 생사에서 벗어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성불하십시오.